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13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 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리라. 아멘. 우리가 어제 본문을 통해서 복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라는 것이, 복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고 해서 모두가 같은 의미로 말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다들 예수 그리스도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안에 거하지 않고 예수님의 은혜를 의지하지 않고 자기의 행위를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은혜라고 하는 단어도 그렇습니다. 오늘 1절부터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은혜라고 하는 단어도 여러 의미로 쓰여요. 요즘 드라마 보니까 뭐 은혜한다 뭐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옛날에 사랑한다라는 말을 은혜한다 이렇게 말했나 봐요. 모르겠어요. 그 말이 맞는지 최근에 들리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아, 은혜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도 바울의 은혜라고 하는 단어에는 물론 그런 의미도 있지만 굉장히 좁은 의미의 은혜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일, 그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 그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진 그 일을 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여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수동태거든요. 수동태 명령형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이상하잖아요. 명령형은 보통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건데 이건 명령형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수동태 명령이니까 되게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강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면 알수록 네가 강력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강함은 은혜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제대로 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내가 어떻게 용납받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사랑을 받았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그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그 일, 그것을 제대로 할 때 우리가 강해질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하는 이야기가 그거예요. 8절에서는 내가 전한 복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 이외에 다른 복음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 이외에 다른 것을 전하면 저주받을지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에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 이외에 전해지는 다른 복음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니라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라고 말하는 행위를 의지하는 복음이었습니다. 그건 복음이 될 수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다들 복음 복음 이야기하지만 결국 행위를 의지하면 자기가 잘하면 자부심을 갖고 또 자기가 잘한 것이 있으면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너는 왜 그거밖에 되지 않느냐 정죄하게 되고, 그런데 잘하면 잘할수록 또 다른 행위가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해요. 행위를 의지하면. 그런데 은혜는 무엇을 의지하게 합니까? 나의 행위가 아니라 내가 잘한 것이 아니라 내 그 얼마 되지도 않는 능력 그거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행하신 그 일을 바라보셨기 때문에 나의 구원이 안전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의 은혜를 알게 되면 강해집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용납받았는가 알게 되고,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가 내가 알게 되고, 내 행위 의지하면 오늘은 잘하면 내가 오늘 하나님의 자녀인가 보다 생각하고, 내일 잘 못하면 아 나는 왜 이 모양이지 후회하면서 가슴을 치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나 헷갈리고, 삶의 여러 가지 혼란이 다가오고 고난이 있고 또 누가 나에게 뭐라고 하면 또 흔들려가지고 아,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가 봐요 흔들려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십자가의 은혜라는 것을 알면 나를 구원한 것이, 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이 사랑 흔들리지 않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그 은혜 안에서 강해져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행위와 은혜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느냐? 결국 용납의 문제거든요. 우리는 순종을 해야 타인과 하나님께 용납받는다고 생각합니다. 말 잘 들어야. 우리 어릴 때부터 계속 그렇게 배우잖아요. 말 잘 들어야. 부부관계도 계속 서로 이야기하잖아요. 좀 말 좀 들으라고. 그래야 용납해줘요. 그런데 복음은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순종을 해야 타인과 하나님께 용납받는다라는 것은 종교입니다. 복음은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용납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우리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지 하면서 순종하는 겁니다. 동기 자체가 다릅니다. 모양은 똑같을 수 있지만 동기가 달라요. 어떤 일을 할 때도 두려움과 불안함이, 내가 이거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봐 그런 불안함이 있는 게 종교예요. 그래서 종교는 계속해서 불안함을 줘요. 불교 같은 경우 불공을 정성을 다하지 않으면 뭐 극락왕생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 이야기하지 않아요. 좀 못해도 괜찮아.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너를 온전히 다 용납하셨어. 그게 복음이거든요. 그래서 두려움과 불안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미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용납하기 위해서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있는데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 안에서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은 가르쳐주지 않습니까? 복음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일하는 거예요. 종교는 무엇입니까? 더 얻기 위해 똑바로 해야 된다. 그래서 순종을 강요합니다. 복음은 우리의 신분이 더 이상 죄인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기 때문에 종처럼 일할 필요가 없다라고 가르쳐줍니다. 종교는 자기가 뭐 잘못하면 자기 스스로에게 실망하고 분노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책 많잖아요. 아, 왜 이거밖에 안 되지? 그런데 복음은 문제가 생기면 여전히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것을 신뢰할 수 있어요. 그러려고 내가 내 자녀로 불렀다. 내가 아들까지 내어주었다. 라고 말하는 강력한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내가 책임진다. 걱정하지 말아라. 뭔가 잘못되면 우리는 죄의 문제가 일어나면 종교는 자꾸 정죄해요. 못 살게 굴고 막 내가 정말 아주 죽어야 될 죄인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복음은 이미 나를 구원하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더 예수님 닮아가기 위해서 그 문제 가지고 씨름합니다. 달라지기 위해서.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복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은혜 가운데 거할 때 우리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이 은혜를 제대로 이해하고 이 은혜 안에서 강해져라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사도 바울이 전한 사도 바울이 전한 것이 바로 이 은혜의 복음이었고, 마틴 루터도 종교 개혁을 통해서 했던 것이 이신칭의 믿음으로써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은혜가 핵심이었습니다. 그런데 교회도 결국은 조직이 되고 뭔가 많이 모여지고 돈이 필요하고 그러면 종교화됩니다. 은혜의 복음이 아니라 행위의 복음으로 사람들의 어떤 그 행위를 이끌어냅니다. 그러면 더 잘한 것이 있어야 용납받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계속하게 되는 거죠. 복음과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람 평가하지 말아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평가하게 되면 그건 결국 누가 하나님 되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그 사람 다 용납하셨는데 우리는 여러 가지 기준 가지고 그 사람 평가하면 이 사람은 용납받지 못할 사람이 돼요. 죄인 만드는 거예요. 그게 비복음적인 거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이 복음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음대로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복음과 비복음이 공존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따라도 그 결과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모든 것이 다 풍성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지금 복음 증거하다가 이 은혜의 복음 따라서 자기는 강해졌다고 은혜의 복음 증거하고 있는데 옥에 갇혀 있어요. 사람들은 이러면 예수님 따라가면 소용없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은혜는 처음부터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인조차도 고난당하신 분이야. 그런데 그 고난과 함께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너무나 멋진 계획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으로 고난을 받으라 라고 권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삶이에요. 우리는 안 돼도 잘 돼요. 이 복음의 비밀을 이 은혜 안에서 강해지지 않으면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두 개가 다 공존하는데 실제로는 비복음이 훨씬 더 힘이 셉니다. 정죄하는 능력도 강하고 사람도 죽일 수 있고 쫓아낼 수도 있고. 그래서 진정한 복음을 따르는 자들은 매우 소수고 어두움 가운데 그 빛을 어둠을 뚫고 나오는 한 줄기 빛에 불과하다고 예수님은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좁은 길 가라. 좁은 길 가라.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자가 지고. 그런데 이 은혜의 복음이 큰 특징이 있는데 이 은혜의 복음을 제대로 알게 되면 그 사람은 매우 강력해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구원받은 근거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해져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가르쳐 줍니까? 이 복음을 통해서 계속 권면하죠. 2절에 보면 그 은혜를 알기 때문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어성경 읽어지네를 그 이동순 권사님께 맡겨드렸습니다. 근데 이동순 권사님께 그 해마다 할 때마다 이동순 권사님이 계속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저에게 어떻게 그 권사에게 이런 일을 맡길 수 있냐고. 그런데 은혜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용납받는 것이. 왜 대부분의 교회들은 목사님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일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그 목사님이 하지 않으면 목사님들에게 두려움이 있어요. 내가 그거 해야 되는데 저기 첫 번째는 이거 하다가 뭐 그 일하지 않는 목사라고 비난받을까 봐. 아니면 성도들의 마음이 목사에게서 떠날까 봐. 아니면 내가 뭐 그 어떤 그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은혜가 있으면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맡겨도 나를 용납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지 사람들의 시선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러니까 맡기고도 감사하고 또 맡기니까 얼마나 잘하십니까? 교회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한국 교회는 모든 것이 목사가 꽉 쥐고 있으려고 해요. 마치 이거 놓치면 자기들의 기득권처럼 생각을 하는 거죠. 내 일이다. 이거 누구도 침해할 수 없다. 그렇게 말하는데 사실은 교회는, 초대교회는 목회자가 적었기 때문에 맡길 만한 사람에게 맡기고 목사님은 순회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장로님들이 성도들을 가르쳤고 목양했고, 그래서 우리가 초대교회를 회복하려고 하는데 초대교회는 사실은 장로님들이 다 했어요. 원래 그게 장로교입니다. 맡겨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분들이 더 잘해요. 왜냐하면 그 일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 은혜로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목사는 완벽합니까? 아니에요. 목사도 은혜로 합니다. 여러분이 받은 거 제가 그걸 확실히 더 알았어요. 지난주에 주례를 하고 왔는데 뭐 다른 교회에서 뭐 아무튼 소문이 난리가 났다고 뭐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전혀 뭐 어떤 평가 그렇게 들리지 않아요. 뭐 칭찬 그런 것보다도. 왜 그러냐면 저는 그 결혼식을 위해서 꾸준히 기도한 여러 사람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셨구나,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감사할 뿐이에요. 이게 은혜인 거죠, 은혜. 교회의 모든 일은 다 은혜예요. 제가 사역할 수 있는 일도 은혜고, 말씀이 왠지 그 주일에 굉장히 말씀이 잘 됐다, 많은 성도들이 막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것도 제 능력이 아니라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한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은혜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누군가에게 맡겨도 괜찮습니다. 교회는 은혜로 움직이는 곳이에요.
뭐 이렇게 비리 감추려고 은혜롭게 합시다 이렇게 말하는 게 은혜가 아니고, 그 사람에게 맡겨도, 연약한 자에게 맡겨도 얼마든지 하나님 일이 된다고, 하나님께 책임지신다고, 오히려 하나님은 서로를 의지하고 서로에게 맡기는 것을 더 좋아하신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교회라는 거죠. 복음이라고 하는 가르침은 절대 가르치는 사람의 능력이나 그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초대교회가 로마를 무너뜨릴 수 있었던 이유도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은혜를 의지해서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면 더 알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면 대체 어느 포인트에서 그 사람이 나 예수 믿어야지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이건 성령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연약한 자도 일단은 입을 떼서 전하면 성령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전하지 않아서 그런 거지. 복음은 언제든지 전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다 은혜가 일한 것입니다. 은혜로 일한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교회가 다시 회복해야 할 것이 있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어떻게 용납받았고 어떤 사랑을 받았고 내 그 십자가에서 내가 어떻게 변화되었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를 어떻게 책임지고 있는지, 그 사랑, 내가 어떤 사랑을 받았는지 이것을 온전히 안다면 다른 사람의 평가와 용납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복음의 이 은혜의 능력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교회가 정말 회복해야 될 능력이 이거예요. 항상 교회는 은혜의 복음, 이 복음의 은혜의 능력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은 뭐라고 가르쳐 주십니까? 우리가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를 구원한 것은 은혜예요. 우리는 그것을 붙잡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죠. 이 은혜를 알면 지금 내가 어떤 상태인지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죄인과 같이 매었어도 그것이 중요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매이지 않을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은혜의 능력입니다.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일을 행하는 분, 나를 통해서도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 바로 그분이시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증거한다면, 내 능력을 드러낸다면 우리는 여러 가지 한계에 부딪히겠지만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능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어도 괜찮고 인내할 수 있으며 나 자신도 부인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용납받았기 때문에, 내 능력은 부활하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나도 예수님처럼 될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내 인생의 결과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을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얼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군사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어 고난을 받으라.
복음 안에 있는 이 은혜를 제대로 알아서 강해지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납하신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기뻐하는 복음의 비밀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수능 시험이 있는데 우리 4명의 자녀들 기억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수능 보는 전체 우리 다음 세대잖아요. 이 나라의 미래들이잖아요. 우리나라의 시험의 결과와 관계없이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우리가 기도로 응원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상황들이 순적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좀 시험 못 봤다고 또 그 자책하는 그런 일 없도록 우리 자녀들의 마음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받는 은혜는 우리가 어떻게 기도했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우리 홍인종 목사님 오시는데 우리가 정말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통해서 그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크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일일 수련회와 임직식 가운데 부어질 수 있도록 이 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